사랑하는 연인이. 그런데 이왕 그럴 거면 하루라도 내 곁에 더 머물다 가면 안 되겠어요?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랑에 대한 노래 자고가. 자, 송주와 어, 송강호 작사고요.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오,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하나, 둘, 셋.
난 널 같은 순정 따윈 믿지 않아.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난 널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하나, 둘, 셋, 넷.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왕이라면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준비. 하나, 둘, 자고가. 이 노래 다른 거보다도 리듬을 먼저 잘 타셔야 돼요. 자, 한번 키를 낮춰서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높아서 낮춰서 갈게요. 가봅니다. One, two, 하나, 둘, 셋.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자, 자고가 시작. 자고가. 이 자고가라는 것도 자, 그 사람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이왕 어차피 갈 건데. 그럼 보세요. 자고가, 이 뜻은 뭐예요? 그냥 가. 자고가라면 어떻게 느낌이 애절해. 자고가 시작. 자고가. 와, 삼 조 시작. 자고가. 와우, 느낌 좋았어요. 이 조 시작. 자고가. 어, 여기는 한 이틀 자고 싶네요. 일 조 시작. 자고가. 어, 좋. 자, 그런데 늘어지면 안 돼. 댄싱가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가에다가 살짝 포인트 시작. 자고가. 그 다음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시작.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Good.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여러분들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자, 이럴 때 여러분 조심할게요. 떠나는 할 때 자고가는 앞에 박자가 없으니까 그냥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이건 쉬워요. 근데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할 때 앞에가 떠 앞에 반박자가 있어요. 자, 떠나 하면 떠 하면 안 돼요. 저 보세요. 손 보세요, 여러분들. 떠 천천히 시작. 떠 올라올 때 떠 다시 한번 떠 세 번 연속합니다. 떠 떠 떠 일 조 세 번 시작. 저희 떡을 만들고 있네요. 그냥 떠 떠 떠가 붙으니까 여러분들 떠 올라오 떠나세요. 네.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시작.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좋습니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자고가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자, 그 다음 두 번. 자고가 시작. 자고가 첫 번째는 자고가 시작. 자고가 높았어요. 두 번째 시작. 자고가 예. 두 번째 내려갑니다, 여러분들. 자, 갑니다. 노래 들어보세요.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 자고가 시작. 자고가 쉬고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 그냥 느낌만 시작. 어우 시작. 어우. 자, 처음에 자고가 한번 해볼까요? 시작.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준비 밑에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셋 넷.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어. 자, 좋습니다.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준비 손으로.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준비 하나 둘 내리고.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어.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줄은 똑같습니다. 위하고 자고가 시작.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시작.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자, 자고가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자, 그 다음 네 번째 줄 자고가 시작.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시작. 더 이상 붙들지 못해. 자고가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자, 첫 번째 한 번, 두 번째 줄, 세 번, 네 번째 줄이 똑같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놓으세요. 교재 놓으시고 지금 여러분들 어, 느낌을 받아야 돼요. 이 자고가 느낌을 빨리 못 가고 있어. 나 안 잘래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 자, 하나 손 자고가 할 때 하나 둘 셋 넷. 자고가 시작. 자고가. 자, 이렇게 표현. 자, 가보겠습니다. 자, 기타 처음에 들어갈 때요.
자, 어머니들 손, 왼손, 왼손을 왼쪽 이렇게. 자, 오른손 기타 시작. 짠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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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짜라. 자고가 하지 마시고 짠짜라 짠짜 하세요. 시작. 짠짜라 짠짜라 짠 짠짜라 짠짜. 일 조 기타 시작. 아, 저거 수입품 기타 같아. 수입제. 자, 이 조 시작. <laughs> 와, 대박. 와, 삼 조 시작. 고장난 기타는 안 사요. 자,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 입하고 몸하고 보죠. 짠짜라 짠짜라 해야 되는데 손은 느리면서 입만 가. 짠짜라 짜짜 짠짜라 짜짜. 자, 이 조 잘했어. 시작. 잘한다니까 아주 죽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박수! 어? 여러분, 자, 손을 뻗으면 하나, 둘, 셋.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준비. 자고 가는 손을 뻗으면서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 한 번 더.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여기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 질러. 그 다음에 가사 갑니다. 여기가 재밌거든요. 들어보세요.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자, 이 절. 네 번째 줄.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자, 들어보세요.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지 않아.
시작. 어, 날라리까지는 갔는데 같으니 좀 묘한데 멜로디 시작. 날라리 같은 같으냐 날라리 같은 날라리 같은 시작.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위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위 믿지 않아. 시작. 믿지 않아. 와우, 이제 된 것 같아. 시작. 믿지. 우리 예전에 저희 그 학교 다닐 때나 이럴 때는 좀 노는 애들을 뭐라고요? 나. <laughs> 예, 그러니까 나는 당신이 다 갖고 노는 그런 순정 따위 믿고 싶지 않아. 날라리 같은, 하나, 둘, 셋, 넷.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위 믿지 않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노래 들어보세요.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시작. 내 잘못이 많았으니. 포인트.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시작.
나는 당신의 사랑이 날라리가 아닌 진짜 순정 같은 사랑인 줄 알았는데 그걸 믿어버린 내가 바보였어. 이거예요. 자, 날라리 하나 둘 셋 넷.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지 않아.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시작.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나를 껌딱지 같은 생각, 그런 사랑 하지 말라는 거죠. 들어보세요. 갑니다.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하나 둘 셋 넷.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자, 드디어 이제 쫙 뽑아냅니다. 들어보세요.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와우, 길어요. 앞에 호흡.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호흡을 앞에 뭐 한다? <laughs> 자, 갑니다. 내 자신이 하나 둘 셋 넷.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띠리띠띠띠띠띠. 이거 나올 때는 하면 안 돼. 거기 쉬면서 소음 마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날라리 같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위 믿지 않아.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한 번 더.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위 하지 마라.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근데 음이 올라가는데 우리 저기 어머님이나 우리 몇몇 어머님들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음이 올라가고 길어지니까 같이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만약에 가수가 노래한다고 생각하면 댄스인데 이렇게 하고 할까요? 아니요. 몸을 쓰겠지. 시작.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와. 이 조 시작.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laughs> 자, 한 번, 자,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준비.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지 않아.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한 번 더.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내 자신이 슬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갑니다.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악보 한번 볼까요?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자, 제가 지금 어떻게 했어요? 시작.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앞에다가 부점을 줍니다. 근데 이렇게 부점 안 주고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느낌이 강약이 없다 보니까 포인트가 없죠. 근데 하나, 자, 다 가사 빼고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하나, 둘, 셋, 넷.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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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거기다 가사 붙였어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가거나. 자, 그래서 저는요, 몸을 쓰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자, 그 다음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면 붙들지 않아. 둘, 셋, 넷. 자고 가, 자, 붙들지 않아. 자, 자고 갈 때 두 번 시작. 자고 가, 시작. 그렇다고 노래방 가서 이거 부를 때 이러진 않죠. 그래서 손을 어떻게 시작. 자고 가. 어, 손을 멋지게 시작. 아, 어머니. 두 번 때릴 때가 자가 붙이면 안 돼. 시작. 자고 가. 와, 일 조 시작. 와, 어렵게 맞았어요. 이 조 시작. 나는 아무 말 안 했는데 본인이 이상한 사람들 자기가 쓰러져. 삼 조 시작. <laughs> 괜찮아요. 아, 본인, 네. 어머, 얼마나 착해. 본인이 틀렸다고 또 제가 틀렸어요. 자, 자수하는 어머니 저 처음 봤습니다. 어머니 잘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갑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지금 가거나 준비. One, two, three, four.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한 번 더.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두 번 때리고 자고 가. 박수! 아, 그러고 나서 바로 뭐가 들어오냐. 시작. 짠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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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짜라 짠짜 시작. 어, 어머니 변하셨어요. 예, 예. 자, 노래가 기타가 나오면 시작. 짠짜라 짠짜라 짠. 어머니, 아, 어, 이거는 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뭐 굳이 여기까지 안 들어도 돼요. 여기서 해주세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자, 몸을 흔들고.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준비. One, two, three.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어.
Hey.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준비. 하나, 둘, 셋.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지 않아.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한 번 더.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하나, 둘, 셋, 넷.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둘, 셋, 넷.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준비. 하나, 둘.
자고 가.
기타, 둘. 소리 질러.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우어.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
준비. 하나, 둘, 셋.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
하나, 둘, 셋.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지 않아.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위 하지 마라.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
하나, 둘, 셋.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준비. 하나, 둘.
자고 가.
한 번 더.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둘, 셋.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
준비하시고.
자고 가.
기타. 박수.